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다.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낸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못한다. 너희는 너희가 섬기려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이든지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못한다. 너희는 그것들에게 절하거나 그것들을 섬기지 못한다. 나 주 너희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그 죄값으로 본인뿐만 아니라 3, 4대 자손에게까지 벌을 내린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수천 대 자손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푼다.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한다. 주는 자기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를 죄 없다고 하지 않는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지켜라. 너희는 엿새 동안 모든 일을 힘써 하여라. 그러나 이렛날은 주 너희 하나님의 안식일이니 너희는 어떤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너희의 아들이나 딸이나 너희의 남종이나 여종만이 아니라 너희 집짐승이나 너희의 집에 머무르는 나그네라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내가 엿새 동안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들고 이렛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 주가 안식일을 복주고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다. 너희 부모님을 공경하여라. 그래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땅에서 오래도록 살 것이다. 살인하지 못한다. 간음하지 못한다. 도둑질하지 못한다. 너희 이웃에게 불리한 거짓 증언을 하지 못한다. 너희 이웃의 집을 탐하지 못한다. 너희 이웃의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너희 이웃의 소유는 어떤 것도 탐내지 못한다.
조선시대에 아내를 쫓아낼 수도 있는 7가지 악한 행동의 기준으로 칠거지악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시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아이를 낳지 못하며 음란에 빠지거나 질투하거나 병에 걸리는 것, 그리고 남을 비방하고 도둑질하는 것이 거기에 포함됩니다. 대부분 지금의 관점으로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지만 특히 남편이 다른 대상을 사랑하는 것을 질투하는 것을 죄로 말하며 집에서 쫓아낼 수 있다는 것은 사랑이라는 측면에서 납득할 수 없는 조항입니다. 남편이 다른 이를 사랑하는데 질투가 나지 않는다는 것은 사랑하지 않는다는 의미이고, 다른 말로는 질투할 만큼 사랑하면 쫓겨날 죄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십계명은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모든 율법의 요약이며 근거입니다. 이 계명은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도 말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인 네 계명이 먼저 기록되어 있고, 부모 공경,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이웃의 소유를 탐내는 것을 금하는 백성들 서로를 향한 사랑의 표현인 6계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질투하는 하나님으로 칭하시며 이스라엘이 다른 어떤 신에게도 마음을 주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마음을 이 계명 가운데 포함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약에 기록된 모든 계명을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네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고 계명을 사랑으로 요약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십계명을 사랑을 표현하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제시된 것으로 우리가 이해한다면 사랑하는 상대방의 마음을 살피고 그의 마음을 상하지 않도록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 사랑하고 아끼는 상대방의 권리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 등으로 내용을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감정을 일방적인 행동으로 드러내는 것을 사랑으로 생각하지만 계명에 따르면 사랑하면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 불편해하는 것을 존중하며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계명이기 때문에 명령을 행하고 금하신 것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이웃을 위해 그들이 좋아하는 것을 하려고 애쓰고 그들이 싫어하는 것을 멀리하려고 애쓰는 마음에 근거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계명을 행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칭하신 것과 같이 사랑하는 상대가 사랑 때문에 질투하고 집착하는 것과 같이 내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행동을 하더라도 존중하는 것, 내 의견과는 다른 의견을 말해도 경청하는 것, 비록 내가 생각한 성과에 미치지 못해도 존중하며 칭찬하는 것, 그들이 사랑받고자 하는 이들의 마음을 인정하는 것, 그들의 자연적 권리를 인정하는 것과 같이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합당한 사랑을 보이며 또 사랑을 행하는 자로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